가장 안전하다고 믿는 곳이 실은 가장 완벽하게 준비된 무덤이라면 믿으시겠습니까? 이란의 최고 지도자가 지하 깊숙한 벙커로 들어갔습니다. 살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냉정하게 말해 스스로 독안에 든 쥐가 된 꼴입니다. 지금 중동의 전운을 감지하는 방식은 겉핥기식 뉴스 헤드라인 따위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상황은 이미 임계점을 넘었습니다. 미 해군 최강의 항모전단이 레이더에서 고의로 사라졌고 지구상에서 가장 무거운 벙커 파괴 무기가 조용히 뇌관을 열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경고가 아닙니다. 치밀하게 계산된 처형 집행 절차에 가깝습니다. 오늘 우리는 감정 섞인 선동이나 추측은 전부 걷어내겠습니다. 오직 냉혹한 군사기술과 데이터로만 증명해드리겠습니다. 왜 이란의 지하 요새가 이미 미국의 손바닥 위에 있는지, 그리고 이 침묵의 전쟁이 당신의 삶과 자산에 어떤 충격을 주게 될지 지금 바로 직시하십시오. 놓치면 후회합니다. 지금 이란 지도부가 목숨을 걸고 믿고 있는 유일한 생명줄은 바로 지하 벙커입니다. 수십 미터의 단단한 바위층과 특수 강화 콘크리트로 다져진 요새라면 미국의 공습도 버틸 수 있을 거라는 착각, 바로 그 낡은 믿음이 그들의 숨통을 끊어놓을 가장 치명적인 오판입니다. 미국이 이 순간만을 위해 준비해온 대답은 명확합니다. 바로 벙커버스터의 제왕 GBU-57입니다. 이 무기를 단순히 큰 폭탄 정도로 생각하시면 곤란합니다. 이 괴물의 무게만 무려 13.6톤에 달합니다. 감이 잘 안 오실 겁니다. 일반적인 전투기가 싣는 주력 미사일이 기껏해야 한 톤 내외인 것을 감안하면 이것은 무기가 아니라 하늘에서 떨어지는 소형 빌딩이나 다름없습니다. 압도적인 질량이 중력 가속도를 받아내리꽂힐 때 발생하는 운동 에너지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하지만 이 녀석의 진짜 공포는 단순한 파괴력이 아닌 소름 끼칠 정도의 지능에 있습니다. GBU-57은 지면에 닿는 순간 멍청하게 폭발하지 않습니다. 특수 설계된 뇌관은 자신이 뚫고 들어가는 콘크리트의 층수를 정확히 계산합니다. 첫 번째 방호벽을 뚫고 두 번째, 세 번째 바닥까지 모조리 관통한 뒤 목표물이 숨어있는 가장 깊은 곳에 도달했을 때 비로소 뇌관이 작동합니다. 밖에서는 둔탁한 진동만 느껴질지 모르지만 지하 공간은 그 순간 엄청난 압력으로 인해 순식간에 잿더미로 변해버립니다. 피할 곳도 숨을 곳도 없는 완벽한 밀실 살인이 벌어지는 겁니다. 이게 과연 이론상의 이야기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최근 레바논 베이루트에서 헤즈볼라의 수장 하산 나스랄라가 어떻게 최후를 맞이했는지 기억하십니까? 그 역시 지하 깊숙한 곳, 조직이 자랑하던 가장 안전한 요새에서 작전 회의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군의 정밀 타격이 시작되자 그를 지켜줄 거라 믿었던 수미터 두께의 콘크리트 지붕은 보호막이 아니라 그를 짓누르는 거대한 비석이 되어버렸습니다. 이것이 현대전의 냉혹한 현실입니다. 깊이 숨을수록 더 확실하고 처참하게 매장당할 뿐입니다. 미국은 이미 이란의 포르도와 나탄즈 핵시설을 타격하기 위한 시뮬레이션을 수십 번도 넘게 마쳤습니다. 이란이 자랑하는 산악 지하 기지조차 GBU-57 앞에서는 종이 호랑이에 불과합니다. 더 절망적인 사실은 이 무기를 배달하는 운송수단입니다. 이 거대한 폭탄은 아무 비행기에나 실을 수 없습니다. 오직 미국의 전략폭격기 B-2 스피릿, 레이더에 잡히지 않는 이 보이지 않는 사신만이 이 괴물을 품을 수 있습니다. 이란의 방공망이 아무리 촘촘해도 소용없습니다. 그들이 하늘을 올려다보며 잠시나마 안심하고 있는 그 순간 이미 구름 위에서는 카운트다운이 끝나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결국 하메네이가 벙커로 피신했다는 뉴스는 안전한 곳으로 이동했다는 뜻이 아닙니다. 스스로 빠져나올 수 없는 관 속으로 걸어 들어갔다고 해석해야 정확합니다. 미국은 굳이 무모한 지상전을 펼칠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좌표를 입력하고 버튼 하나만 누르면 끝입니다. 그 막강하다던 이란의 지하 요새가 실제로는 그들의 무덤이 될 준비를 모두 마친 셈입니다. 진정한 공포는 굉음이 아니라 완벽한 적막 속에서 찾아오는 법입니다. 지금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이 이란 상황을 보며 가장 소름 끼쳐하는 대목은 미군의 보여주기가 끝났다는 점입니다. 미 해군의 핵심 전력인 핵추진 항공모함 에이브러햄 링컨함이 갑자기 모든 민간 레이더 추적망에서 증발해버렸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통신 오류나 시스템 고장이 아닙니다. 군사용어로 EMCON, 즉 전파 침묵 상태에 돌입했다는 명확한 시그널입니다. 평화로운 시기나 단순한 무력 시위 단계라면 미국은 항모의 위치를 일부러 노출시킵니다. 우리가 여기 있으니 까불지 말라는 과시용 메시지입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위치 신호를 완전히 꺼버렸다는 건 의미가 180도 다릅니다. 언제, 어디서든 경고 없이 쏘겠다는 실전 태세로 전환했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항모 전단은 페르시아만 어딘가 칠흑 같은 어둠 속에 숨어 이란의 심장부를 겨누고 있을 겁니다. 보이지 않는 적만큼 두려운 것은 없습니다. 바다에서 항모가 모습을 감췄다면 하늘에서는 더 치명적인 유령들이 배회하고 있습니다. 바로 항모에서 발진한 5세대 스텔스 전투기 F-35C입니다.
이란이 막대한 자금을 들여 러시아로부터 도입한 S-300이나 S-400 방공미사일 시스템조차 이 스텔스기 앞에서는 무용지물에 가깝습니다. 레이더 화면에는 아무것도 잡히지 않는데 머리 위에서는 이미 조준경이 자신들을 낙오하고 있는 상황. 이란군 방공 통제실이 느끼고 있을 공포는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여기에 요르단 기지에 전진 배치된 미사일 트럭 F-15E 스트라이크 이글까지 가세했습니다. 스텔스기인 F-35가 이란의 눈을 멀게 하고 방공망을 뚫고 들어가면 뒤이어 F-15E가 압도적인 화력을 쏟아부어 지상을 초토화시키는 시나리오입니다. 또한 이스라엘의 최첨단 MMR 레이더가 이 모든 작전의 눈과 귀가 되어주며 한치의 오차도 없는 타격 좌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냥꾼은 이미 총을 겨눈 채 숨을 멈췄습니다. 덫은 완벽하게 놓여졌고 포위망은 물샐 틈 없습니다. 이제 남은 건 사냥감이 공포를 이기지 못해 제 발로 덫을 건드리는 순간뿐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 숨막히는 대치 상황에서 이란 지도부는 돌이킬 수 없는 치명적인 자충수를 두고 말았습니다. 스스로를 단순히 러시아가 이란을 돕는다 정도로 가볍게 넘겨선 안 됩니다.
우리는 이 장면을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것은 이란, 러시아, 그리고 북한으로 이어지는 어둠의 카르텔이 본격적으로 가동되기 시작했다는 증거입니다. 과거 이란의 지하 벙커 건설 기술과 미사일 개발 과정에 북한의 기술 고문단이 깊숙이 개입했다는 것은 공공연한 비밀입니다. 그리고 지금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전선에서 이란제 드론을 사용하는 대가로 이란에게 최신 방공 시스템이나 전자전 장비를 넘겨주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러시아의 푸틴에게 이란은 미국을 괴롭히기 위한 최고의 장기말입니다. 중동에서 전쟁이 터지면 미국의 전력과 관심이 분산될 것이고 이는 곧 우크라이나 전선에서의 압박이 줄어드는 결과를 낳기 때문입니다. 즉, 지금 테헤란 상공을 날고 있는 저 정체불명의 비행기는 단순한 화물기가 아니라 미국을 양면전쟁의 늪에 빠뜨리려는 거대한 계략의 일부일 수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입장에서는 등골이 서늘해지는 시나리오입니다. 만약 이란이 러시아나 북한의 도움으로 미국의 타격을 버텨내거나 혹은 미군에게 의미 있는 타격을 입힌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데이터와 자신감은 고스란히 평양으로 흘러들어갈 것입니다. 중동의 불길이 먼 나라 남의 얘기가 아닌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란의 벙커가 뚫리느냐 버티느냐는 곧 한반도 안보의 미래를 점치는 리트머스 시험지나 다름없습니다. 판은 이미 커졌습니다. 미국 대 이란의 1대1 싸움이 아니라 자유진영 대 독재연합의 대리전 양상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복잡하게 얽힌 이해관계 속에서 미국은 방아쇠를 당기기 직전 마지막 계산기를 두드리고 있습니다.
압도적인 힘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왜 트럼프와 미군은 당장 버튼을 누르지 않고 침묵을 지키고 있는 걸까요? 그 침묵 뒤에 숨겨진 진짜 전략적 의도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댓글로 묻습니다. 그렇게 압도적이라면 왜 당장 쓸어버리지 않느냐고 말입니다. 하지만 질문의 각도를 조금 비틀어봐야 합니다. 미국이 버튼을 못 누르는 게 아니라 안 누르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이란에게는 더 큰 공포라는 점을 간파해야 합니다. 군사학에는 최대 억지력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칼은 칼집에 꽂혀 있을 때 상대방에게 가장 큰 상상력의 공포를 심어줄 수 있다는 원리입니다. 지금 미군의 전략은 파괴가 아닌 질식입니다. 하메네이가 벙커에 숨은 지 벌써 며칠이 지났습니다. 햇빛을 보지 못하고 외부와 차단된 채 언제 머리 위로 13톤짜리 폭탄이 떨어질지 모른다는 공포 속에서 하루하루를 보내는 것. 이것은 단순한 군사대치가 아니라 지도부의 정신을 붕괴시키는 고도의 심리전입니다. 미국은 지금 이란 지도부가 스스로의 공포에 짓눌려 내부에서부터 균열이 일어나기를 기다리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총알 한 방 쏘지 않고 적을 무너뜨리는 것이야말로 손자병법이 말하는 최상의 승리니까요. 또한 여기에는 지극히 현실적인 계산도 깔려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나 미 국방부의 핵심 브레인들은 철저한 비즈니스 마인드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감정에 휘둘려 당장 미사일을 날리는 건 하수나 하는 짓입니다. 그들은 공격 이후의 시나리오, 즉 유가 변동과 중동 정세의 재편, 그리고 이스라엘과의 완벽한 역할 분담이 끝날 때까지 방아쇠를 쥐고만 있을 겁니다. 한번 터지면 되돌릴 수 없기에 가장 비싼 값을 받을 수 있는 타이밍을 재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이 침묵은 평화의 신호가 아닙니다. 폭풍이 몰아치기 직전 기압이 급격히 낮아지며 귀가 먹먹해지는 현상과 똑같습니다. 미국이 시간을 끌수록 그들이 준비하는 타격의 강도는 기하급수적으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긴장감의 팽팽한 줄이 끊어지는 순간 그 충격파는 테헤란을 넘어 바로 여러분의 식탁과 지갑을 강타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시선을 중동의 사막에서 우리가 발딛고 서 있는 이곳 대한민국으로 돌려봅시다. 혹시 아직도 이 전쟁이 먼 나라의 이야기, 강 건너 불구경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미군이 최근 UAE 인근 해역의 소해함, 기뢰 제거 함정 세 척을 급파했다는 사실에 주목해야 합니다. 이것은 이란이 최악의 경우 전 세계 원유 수송의 동맥인 호르무즈 해협에 기뢰를 뿌려 봉쇄할 수 있다는 자폭 시나리오를 미국이 감지했다는 뜻입니다. 대한민국은 에너지 의존도가 기형적으로 높은 나라입니다. 우리가 수입하는 원유의 70% 이상이 바로 이 호르무즈 해협을 통과합니다. 만약 이곳이 단 며칠이라도 막힌다면 주유소 기름값이 문제가 아닙니다. 산업 전반의 비용이 폭등하고 겨우 잡혀가던 물가는 다시 요동칠 것이며 원달러 환율은 통제불능 상태로 치솟을 수 있습니다. 중동의 포성이 울리는 순간 여러분의 자산 가치는 실시간으로 증발하기 시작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더 무서운 것은 안보 공백입니다. 미국의 항공모함과 전략자산이 중동이라는 블랙홀로 빨려 들어가는 상황. 이것은 휴전선 너머 북한에게는 절호의 기회로 비칠 수 있습니다. 미국이 두 개의 전쟁을 동시에 감당하기 벅차다는 것을 아는 김정은 정권이 과연 가만히 있을까요? 국지적 도발이나 미사일 실험으로 한반도의 긴장을 고조시킬 가능성은 그 어느 때보다 높습니다. 결국 이란 사태는 우리 경제와 안보라는 두 개의 기둥을 동시에 흔드는 초대형 악재입니다. 대비 없는 낙관론은 지금 가장 위험한 독입니다. 전쟁의 방아쇠는 그들이 당기지만 그 파편은 우리 삶의 한복판으로 튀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뉴스를 보며 혀를 찰 때가 아니라 다가올 경제적 충격파에 대비해 안전벨트를 단단히 매야 할 시점입니다. 결국 우리가 오늘 확인한 진실은 명확합니다. 테헤란 지하 깊숙한 곳에 자리 잡은 그 벙커는 이란 지도부의 생명을 지켜줄 구원의 방주가 아닙니다. 오히려 미국의 압도적인 GBU-57 벙커버스터와 스텔스 전력 앞에서 그곳은 벗어날 수 없는 콘크리트 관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지도자가 숨을수록 권력은 균열하고 그 틈을 타 러시아와 북한이라는 위험한 변수들이 끼어들며 판을 더 복잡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중동이라는 먼 나라의 전쟁 영화가 아닙니다. 호르무즈 해협의 파도가 거칠어질수록 대한민국 경제의 불확실성도 함께 요동칩니다. 유가 급등, 환율 불안, 그리고 북한의 오판 가능성까지. 이 모든 시나리오는 지금 여러분의 삶과 자산에 직접적인 위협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설마 하는 안일함이 가장 큰 적입니다. 태풍이 오기 전에 창문을 단속하듯 지금은 국제정세의 흐름을 그 어느 때보다 예리하게 주시해야 할 골든타임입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쏟아지는 외신과 정보의 홍수 속에서 단순히 사실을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면에 숨겨진